안녕하세요. 하루반찬입니다. 오늘 반찬은 아몬드 멸치 볶음이고요. 그리고 요 멸치가 냉장 보관하고 드실 때 뭉치지 않게 드실 수 있는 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불의 상태는 약불이고요. 여기에 한 5분에서 7분 정도 요 멸치가 좀 바삭하고 고소한 <laughs> 냄새가 날 때까지 볶아주신 다음에 체에 받쳐가지고 이제 불순물들을 한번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슬라이스 아몬드 요 100g도 약불에서 5분에서 7분 정도만 이렇게 고소한 향이 올라올 때까지 살짝 볶아주세요. 네, 멸치볶을 양념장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도씨유나 올리브유, 일반 식용유 괜찮습니다. 3스푼 넣어주시고요. 올리고당 2스푼, 꿀 넣어주셔도 됩니다. 설탕 1스푼, 네, 양조간장 1스푼, 네, 그리고 얇게 썬 요 생강 2조각을 넣고 같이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멸치볶음의 맛이 조금 더 풍미가 좋아져요. 네, 이렇게 양념장이 바글바글 끓으면은 약한 불로 좀 줄여주시고요. 그리고 볶아뒀던 멸치랑 아몬드 넣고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몬드까지 넣으셨으면은 한 2분 정도만 약불에서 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신 다음에 불을 꺼 주시고요. 네, 요 생강 넣었던 거는 건져 주시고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에 요 뜨거울 때 이제 불을 끄고 뜨거울 때 참기름을 넣어주세요. 반 스푼이나 한 스푼 정도 멸치 양에 따라서. 그래서 냉장 보관하시면은 이렇게 잔멸치가 덩어리가 지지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. 네, 통깨도 한 스푼 솔솔 뿌려주시고요. 네, 이렇게 살살 버무리셨으면은 이제 넓은 그릇에 담으셔가지고 식혀주시면 됩니다. 네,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제가 맛을 봤는데 아유, 또 밥도둑이 많네요. 맛있게 응용하셔가지고 만들어 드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